그잖아. 불맛.
오. 손풍기 활용법. 흑삼. 오.
내장 걸러야지.
소주 안주지요? 오. 음. 진짜 맛있어.
우니는 그냥 먹어야지.
응.
아, 고소하다.
초점이 안 맞아. 아이씨, 실패.
흑해삼. 아하.
오, 갑자기 막 불을 탄다.
전화번호를 알려드리는 게. 짜잔.
갈비?
네가 LA 갈비 먹고 싶다 그래서.
갈비도 여기다가 해?
근데 판이 좀 타지.
아, 맞아. 사장님, 왜 불판 깔아주세요. 이거.
불판 갈아주세요. 한 번 먹고 불판 갈아주세요.
맞아, 맞아.
한 번 먹고 또 불판 갈아주세요. 불판이야 갈면 되지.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.
오.
맨날 똑같은 거 먹으면 재미없잖아.
아, 하긴.
이쁘잖아. 아, 난 밥 좀 돌려올게.
<laughs> 역시 밥. 한번 구운 거야?
응.
음.
순식간에 굽지 뭐. 전문가라.
<laughs> 와.
바베큐.
오, 불 올라온다.
불맛. 싹. 이 판은 이제 못 쓰는 거야. <laughs> 빠이빠이빠이.
근데 옷 뽀실거리는 소리가 더 크게 들리겠다. 오, 맛있어?
눈물 날 것 같아.
오,
밥하고 같이 먹어.
보이나? 모르겠다. 음, 음, 최고. 밥을 촉.
<laughs>
아.
야, 다르네, 역시.
음, 음, 음.
클래스가 있네. 어.
저기요. 여기, 저 구워야겠는데? 여기 돼지 있는데, 여기? 오, 이분. 낭만 깐나페. 짠. 음,
음, 아, 고소하고 감칠맛이 있네.
음. 진짜 술이 쭉쭉 들어가겠지.
아, 완전 술안주네.
마요네즈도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그러니까. 음, 음,
이거지.
음.